안녕하세요. 스위처 싸기다기 2사입니다. 오늘은 르노 QM6 DJ 2륜 알리 시그니처 가성비 중고차 무한 최저가 최대한 저렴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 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아래 댓글 클릭하시면 상기 차량 자세하게 나와 있고요 실시간 검색창을 통해서 현재 있는 매물 내 네, 조회 가능합니다. 자 르노 QM6 DJ 2륜 알릴 시그니처 2017년식 2016년 10월 경유 오토 검정에 8만 1,000km입니다. 가격은 1,630만 원입니다. 자 대각선 방향이고요 전면부, 옆면, 후측면, 뒷면이고요. 자, 운전석 전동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뒷좌석 시트 깨끗합니다. 핸들. 자, 키로수 8만 1 0 0 0 k 입니다 자, S링크 내비게이션 되어 있고요. 지금 후방 카메라 스타트 버튼. 자, 운전석 조수석 열선 시트 통풍 시트 핸들 열선 다 들어가 있습니다. 크루즈 기능 들어가 있고요. 선루프 들어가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뒷좌석 송풍구. 후방 카메라, 트렁크 방향넓고 깨끗합니다. 자, 루미너 하이패스 블랙박스 2 채널 들어가 있고요 엔진룸, 휠과 타이어 상태, 타이어 트레드 많이 남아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루노 QM6 디젤 알리 시그니처 말씀드리면서요. 자수이차 싸게 사기 이사는 2022년 경기도 자동차 매매 사업조합 표창장 수여 받았습니다 회원님 덕분이고요 감사합니다 수이차 싸게 사기 이사는 100% 신매물 판매와 성능유럽 고지공개 원칙으로 합니다 투명하고 정직하지 않으면 시작도 하지 않았습니다라는 모토 아래 www.수입차싸게사기.com 들어가면 최근 매물 가장 빠르게 안내해 드리고 있습니다 한번 매지 2년 끝까지 가겠습니다 비대면 영상통화 탁송 가능하고요 전액 할부 차량 매입 저신용자 할부 대차 차량 매매 가능합니다 수원역에서 5분 거리에 있고요. 자, 경기도 수원시 권선구 권선로 308-5 도이치오토월드 212로 수입차 싸게 사기 오시면 친절하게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수원역에서 5분 거리에 있고요. 자, 한 달에 2,000km 보험사 보증 가능합니다. 메리츠화재 보험이고요. 키로수 81,504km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요, 어, 단순교환도 없고요, 사고이력 전혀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그 밖에 자동차 세부 상태 보니까요, 다 양호하고요, 특이사항은 없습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르노 qm6 dj 이륜의 알리 시그니처 말씀드리면서요 유튜브에 수입차 싸게 사기 검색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검색하시면 이렇게 제 얼굴이 나와 있습니다 제 얼굴 밑에 보면 v자 마크 있습니다 더보기 이걸 클릭해 주면 www.수입차싸게사기.com이 있고요 여기서 한번 더 클릭을 해 주시면요 수사사 국산차 수입차 연신모델키로수 가격 다 나오니깐요 보시고 마음에 드는 차량 있으시면 차량번호 뒷번호 네 자리만 알려주면 감사하겠습니다 qm6 0354 이 정도만 알려주시면 보다 효율적인 상담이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전액 할부 대차 가능하고요. 무료 콜 매트 증정해 드리겠습니다. 프리미엄급 콜 카매트인데요. 블랙, 그레이, 브라운, 레드, 초코. 5가지 중에서 하나를 우리 회원이 옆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스위치 싸게 사기 이사는 어디 있냐면요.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중고차 프리미엄 매장인 도이치오토 월드에 있습니다. 지하 6층에서부터 지상 4층 옥상까지 12,000대 차량 보유하고 있고요. 그 밖에 외부에 전용 주차장이 따로 있으니까요. 웬만한 국산차 스위차 여기 오면 다 가능합니다. 자, 수입차 싸게 사기 2사는 1년 365일 토요일 날 룰날 다 나오니까요. 편하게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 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아래 댓글 밑에 보시면요. 상기 차량 자세하게 나와 있으니까요. 한번 보시기 바라겠고요. 또 실시간 검색창 클릭하시면 현재 있는 매물, 실시간 현재 매물을 확인 가능합니다. 자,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항상 감사합니다.